다니엘 655 후아유 2023년 6월 13일. 하나님, 오늘 마태복음 18장 9절 앞에 제가 앉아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강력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. 또 네 눈이 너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든 빼어버려라. 네가 두 눈을 가지고 불붙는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 눈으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, 제가 눈으로 보아서는 안 되는 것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습니다. 제가 브이로그하고 또 말씀을 영상을 찍고 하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사들을 보게 됩니다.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갑니다. 한 시간은 보통입니다. 이것을 어떻게 하면 고칠까? 제 마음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을까? 그래서일까? 하나님 도와달라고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였지만 제 의지로는 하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저를 도와주십시오. 이 말씀이 저를 이끌어가 주셔서 하나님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는 제 눈을 하나님 그 장면에서 그 상황에서 빼어내 주십시오. 그리하여서 차라리 한 눈으로 생명에 들어가는 아버지 하나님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제 자신을 채찍질하여 훈련할 수 있도록 깨어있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